강원도 정선 정암사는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시는 절로 유명합니다. 전국적으로 석가여래 진신사리를 모신 절은 양산 통도사, 평창 오대산 상원사, 인제 설악산 봉정암, 영월 법흥사, 정선 정암사 다섯 곳을 말합니다. 다섯 곳 외에 건봉사, 용연사, 도리사 등을 포함해 팔 대 적멸보궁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오 대 또는 팔 대 적멸보궁 중에서 여기 정암사에서 사리를 보관한 탑은 모양이 특이합니다. 정암사 적멸보궁을 제외하고는 여기 통도사 적멸보궁처럼 일반 탑과는 다르게 조성하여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계단이라고도 부릅니다. 사실 그 원류를 따지면 여기처럼 탑을 세워서 진신사리를 보관하는 것이 맞는데 전국 사찰마다 탑을 세우니 진신사리가 모자라죠. 그래서 생각한 것이 불경이나 사리함 등 석가여래와 관련 있는 지물을 보관하고 석가여래 진신사리는 존귀하니 별도의 보궁을 만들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탑은 돌을 벽돌처럼 쪼개어 쌓은 모전석탑이라고 할 수 있는데 부르기는 수마노탑이라고 부릅니다. 정선 정암사 수마노탑이라고 다들 부릅니다. 수마노의 마노석이란 마네, 즉 마르 대처럼 투명한 돌에 무늬가 있는 일종의 광물이자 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암사 수마노탑을 그 어디를 살펴봐도 마노석이라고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모두들 수마노탑이라고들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건 실제가 아니고 전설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지은 절이고 그때 당나라에서 부처님 진신사리 몇 가를 가지고 와서 전국의 이름 있는 사찰에 보관하도록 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여기 수마노탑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앞에 얘기한 오 대 적멸보궁이니 팔 대 적멸보궁이니 하는 진신사리는 모두 자장율사가 가져온 것으로 합니다. 정암사를 창건한 것이나 자장율사가 진신사리를 가져온 것이 사실이냐는 종교에서는 따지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이러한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장율사가 문수보살로부터 받은 진신사리를 지니고 서해 바다를 건너올 적에 용왕이 자장에게 감화된 나머지 마노석을 시주하여 그것으로 탑을 쌓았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해 바다 물에서 온 마노석이라는 뜻으로 수마노탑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름과 달리 실제 돌 재질은 마노석이 아니라 화강암 기단에다 탑신에 사용된 돌은 근처에 산재한 백운암과 고이암 돌을 벽돌처럼 다듬어 만든 모전석탑입니다. 자장율사가 서해를 건너 귀국할 때 서해 용왕이 나타나 마노석 조각을 건네며 탑을 세워달라고 부탁하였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인가? 종교에서는 사실과 허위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만약 종교에서 꼭 팩트를 찾는다면 내세가 있는가 없는가에서부터 혼란이 올 것입니다. 정암사 수마노탑을 둘러보면서 탑을 공부한 사람은 누가 봐도 돌을 깎아 만든 모전석탑으로 보이는데 탑 한 바퀴를 다 돌아가면서 아래도 보고 위도 보아도 마노석은 보이지 않을 겁니다. 찾다 못한 사람은 저 상륜부의 검은 부분을 수마노라고 알고 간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 탑의 전설은 신라 자장율사와 연결되지만 실제 탑의 양식과 구조를 보아 신라 말기 또는 고려 초기에 건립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긴 전탑이나 모전탑은 부재가 워낙 많아 세월이 흐르는 동안 몇 차례 다시 쌓았을 겁니다. 언제 쌓았는지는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이 수마노탑은 천구백육십사 년 보물로 지정되었다가 그 역사적, 학술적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이십 년에 국보로 승격되었습니다. 이 탑은 다른 모전석탑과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탑들과는 달리 위의 상륜부까지는 완벽한 탑이며 무엇보다 석가여래 진신사리를 보관한다는 점에서 그 특이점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